개진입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군수님께서 브리핑을 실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실시하는 브리핑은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 생방송됨을 알려드립니다.
평소 군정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는 언론 여러분 감사드리고 오늘 오랜만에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 청소년의 달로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야 되는데 오늘 코로나 소식으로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4월 말에 또 우리 거창군이 산자부의 스마트 승강기 실증 플랫 구축 사업 공모 사업에 선정되어 국도비 약 한 130억 원을 확보했다는 소식은 이미 저희들이 보도자료를 제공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1일, 5월 3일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관련입니다. 발생 현황입니다. 지난 4월 17일까지 확진자는 28명이고 5월 1일 1명, 5월 2일 2명, 5월 3일 2명이 발생해 총 확진자는 33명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기준 검사자는 총 26,881명으로 확진자 33명, 음성 판정 26,848명이고 자가 모니터는 80명으로 증상은 없습니다. 확진자 감염 경로, 확진자 월별 발생 현황, 경남도 내 확진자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2페이지입니다. 확진자에 대한 조치 사항입니다. 거창 29번 확진자입니다. 거창읍에 거주하는 10대 초등학생으로 거창 30번과 거창 31번 확진자의 손자입니다. 가족, 학교, 담임교사, 같은 반 학생, 학원교사, 학원생 등 38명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모니터링 실시 중입니다. 관련 동선 3개 시설은 방역 및 폐쇄 조치하였고 자택은 소독 완료했습니다. 확진자는 현재 사천생활치료센터 입소 중입니다. 거창 30번, 거창 31번 확진자입니다. 거창읍에 거주하는 60대 부부이고 남성 확진자는 읍에 소재하는 공공교회 목사입니다. 이동 동선입니다. 4월 20일부터 4월 22일 울산에 소재한 공공교회를 방문하였으며 해당 교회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4월 24일 날 15시 20분부터 16시 50분에 하나로 휘트니스 목욕탕을 방문하였고 4월 25일에는 12시 20분부터 13시 40분까지 흥부와 참숯 갈비집을 방문하였습니다. 4월 28일 11시부터 11시 50분까지 꽃두레 식당을 방문하였고 4월 28일 날 15시부터 16시 20분까지 하나로 휘트니스 목욕탕을 방문하였습니다. 4월 30일에는 18시 30분부터 19시 30분까지 경원 해물집을 방문하였습니다. 교회를 포함한 관련 동선 12개 시설은 방역 소독 및 폐쇄 조치하였고 자택은 소독 완료했습니다. 교회 신도 등 밀접 접촉자 39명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모니터링 실시 중입니다.
동선 관련 안전재난 문제 발생과 동선 노출자는 검사 중입니다. 현재 확진자들은 창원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거창 32번 확진자입니다. 아직 경남도에서 발표를 안 했기 때문에 경남 확진자는 몇 번인고 지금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거창읍에 거주하는 60대 여성이고 이동 동선은 4월 30일 18시 30분부터 19시 30분까지 거창 30번, 31번 확진자 부부와 경원 해물집에서 같이 식사를 하였습니다. 동선 관련 안전재난 문제 발생하였고 추가 경로는 파악 중에 있습니다. 거창 33번 확진자입니다. 거창읍에 거주하는 50대 여성으로 거창 30번 확진자 운영하는 읍내 공공교회 신도입니다. 이동 동선입니다. 4월 25일 날 읍내 공공교회 일요 예배에 참석하였고 4월 25일 날 12시 30분부터 13시분까지 거창 30번 확진자와 흥부가 참숯 갈비집에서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동선 관련 안전재난 문제 발생하였고 추가 경로는 파악 중에 있습니다. 추가 동선은 CCTV, GPS, 카드 사용 내역 등 확인 후 접촉자, 동선 노출자 파악이 불가한 장소는 홈페이지와 재난안전 안내 문자를 통해 확진자 방문 장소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의 대응 사항입니다. 관내 초등학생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5월 1일 10시부터 창동초등학교 운동장에 임시이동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교육청과 협조를 통해 학생 및 교직원 등 관련 접촉자 295명을 검사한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 4페이지입니다. 타 지역 교회를 방문한 관내 교회 목사 부부와 관련해서는 5월 2일 날 선별진료소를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22시까지 연장 운영하여 접촉자 및 동선 노출자 등 203명을 검사한 결과 양성 2명과 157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어제 늦게 검체한 분들은 오늘 검사 44명에 대해서는 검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5월 2일 16시경 부군수 주재로 인구교육과, 문화관광과, 안전총괄과, 보건소 등 관련 부서장 대책회의를 개최하였고 학교, 학원, 종교시설 등 관련 시설에 대해 초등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방역체계를 강화하였습니다. 5월 2일 날 관내 교회 82개소, 사찰 35개소 등 종교시설 124개소에 대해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마스크 착용 등 시설별 핵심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점검하였습니다. 주말 동안 확진자 발생 현황과 이용자가 파악되지 않고 있는 확진자 동선은 안전 안내 문자를 발송하여 신속하게 국민들에게 안내하였습니다.
향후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확진자 발생과 관련해서 역학조사 중 발견된 출입자 명부 미작성 등 방역수칙을 위반한 4개 업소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고 과태료 부과 등 강력한 행정처분을 내릴 계획입니다. 또한 국민들의 일상생활과 직결되는 스포츠파크, 체육시설 이용, 경로당 이용 등 사회복지시설 운영 여부 등에 대해서는 오늘 중 상황을 지켜본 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백신 접종 현황입니다. 우리 군은 철도 같은 방역 활동과 병행하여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도 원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26일부터 시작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은 고위험 의료기관, 요양기관, 요양시설, 의료기관 종사자 등 총 2,969명 중 2,532명이 접종하여 85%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4월 15일부터 예방접종센터, 즉 실내체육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화이자 백신 접종은 75세 이상 어르신과 노인보호시설 입소자 및 종사자 등 접종 동의자 7,165명 중 3,650여 명이 1차 접종을 마쳐 51%의 접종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군에서는 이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읍면과 예방접종센터를 오가는 7대의 임대버스를 지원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백신 공급 상황에 맞춰 차질 없는 접종을 추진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세 번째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 연장입니다. 정부는 지난 5월 2일까지 예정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3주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경남도와 우리 군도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를 오는 23일까지 연장하였습니다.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도 기존대로 유지되며 확산세 감소를 위한 특별방역관리 주간 기간도 5일 9일까지 1주간 연장됩니다. 하지만 공공부문에 한정된 회식 모임 금지 등은 해제되어 일반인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국민 당부사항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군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모든 방역에 선제적으로 대처한 결과 타시군에 비해 확진자가 적게 발생되고 있었으나 지난 주말에 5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것에 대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최근 도내 감염 원인을 살펴보면 단란주점, 학교, 학원, 식당 등 다수의 집단 감염 사례 발생에 이어 가족, 지인 간 접촉으로 인한 일상생활 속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확진자 동선 파악과 관련하여 식당 이용 등 출입자 명부 작성에 일부 누락되거나 허위의 전화번호를 기재하는 경우로 인해 동선 내 방문자를 찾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출입자 명부 작성에 식당 업주께서는 적극 협조하여 주시고 국민들께서도 자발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지난주 도내 1일 평균 43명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만큼 매우 엄중한 상황이므로 타 지역 방문 및 모임을 최대한 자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또는 지인 간 모임을 계획하고 계신 국민들께서는 만남보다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또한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거나 냄새를 못 맡는다거나 맛을 잃어버린다거나 하는 증상이 있을 시에는 감기보다는 우선 코로나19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이럴 땐 지체 없이 거창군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에 동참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리며 하루빨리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코로나19 확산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자료는 참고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질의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